야, 안돼 안돼 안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이 생각보다 무리 많이 하거든요, 점프로. 그냥 무리하지 말고 그래서 그래플링으로 녹여야겠다. 뭐야. 야, 씨! 아우! 자리야. 아우, 진짜 선 사이좋게 넘네, 진짜로. 아유. 아니, 살려고 쓴 거니까 괜찮아. 살려고 쓴 거면 괜찮아. 자리야, 2층에. 2층, 왼쪽 2층 자리야 한번 포커싱 해줄래요? 메르시 컷. 자리 주방 없어요. 자리 주방 없어요. 오케이. 어그로만 살짝 끌어놓고 뺍시다. 어차피 끌리면 내가 죽어. 여기서만. 방 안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그렇지. 그 호그랑 트레 방 안에 있습니다. 그렇지. 호그만 건져, 호그만 건져. 아, 쟤 부활 없겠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밥부터 놓을게요, 저는. 트레 컷. 거점 제가 홀딩할게요, 계속. 어우, 야. 왜, 괜찮나? 트레 따랐는데 나 녹았어요. 호그 우클한데. 2층에 다리에 애쉬 떨어졌고요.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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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netic. 왜, 이거, kinetic 없는 거. Kinetic 없는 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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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뭐야, 이거. 헤헤헤헤헤. 헤헤헤. 야, 시그마 보고 던진 건데 코가 날라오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화물 밀어줄래요? 이거 맞게? 애쉬 컷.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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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야타 컷. 들어온다, 이거.
4-1.
왔네? 트레 컷.
시그마. 안돼. 쟤는 위치 확인해. 호그식 암살. 밀어! 야, 암살 취소, 암살 취소! 와우. 이렇게. 깔끔. 트레. 시그마 컷. 트레 컷. 아우, 짝짝 맞았어요, 브리님. 야, 다, 초원 없는 거. 여기, 고작 공격한데? 트레까지 컷. 새 잘랐거든? 해볼래? 컷. 캐리. 아, 스파 존나 멋있어! 아우, 시그마 떨어졌다. 2층 자리 유리하게 먹긴 했거든요? 저기 애쉬 제가 말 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거점머리 못 있습니다. 나이스. 애쉬 부활, 애쉬 부활, 애쉬 부활. 아, 다리 부러졌다! 레킹필, 레킹필. 트레가 안 죽어, 트레가. 나이스. 아우. 나 왜 힐금? 이 스킬 어떤 맛이냐고요? 로드호그 숨 돌리기는 음식이 아니야! 가스예요, 가스 여러분들, 이거. 착 까고 이렇게 착 돌리면은 여기서 그 노란색 가스가 씩 나와요. 아주 그냥 살찌는 사람들 주댕이 되는 거는 다 음식 같지, 다 먹는 거 같지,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입 쪽으로 간다고 다 음식이 아니에요. 패스 한번 말해줄게요. 아, 그 애쉬.
야타 컷. 아, 야타가 왜 혼자 들어온 거야 여기? 아, 시그마가 있구나. <laughs> 에헤이, 선생님 아, 미안합니다. 아, 내가 먹으면 안 됐는데. <laughs> 아, 레킹볼 먹으려고 했던 거 내가 뺏어 먹었어. <laughs> 아이씨, 일로 보면서 가네. 오케이, 메르시 컷. 레킹 컷. 아, 짱돌 덕분에 살았다. 컷. 아, 이거 나한테 그거 줄 필요 없긴 했는데, 선생님? 오우, 심상치 않은걸? 아, 나 진짜. 아, 레킹볼 내 시야에 안 보여. 저거 뭐 어떻게 돈 거야, 가운데서? 아, 안 보여!
남은 시간 60초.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면은 하나 더 붙어가지고 귀찮습니다. 역시. 에이. 이게 시그마랑 계속 심리전만 긁고 싸우지 마. 이럴 때 끌어. 시그마 진짜 개빡친다고 이러면은. 와, 진짜 개얄미워. 진짜 트레 있어. 어디를 그렇게 붙으면 죽는 거야 나한테. 이거 뒤에 레킹 있거든. 우리 뒤에 레킹? 시그마랑 레킹 붙었거든? 와, 이걸 무빙으로 피해? 컷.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호그 왔음 호그 왔음 호그 왔음. 자, 야타 닦고 트레 닦고.
남은 시간 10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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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러지. 메르시 메르시. 그러지. 캐리. 야, 이걸 리얼 캐리했다. 야, 캐리했다. 이거 나 나와야 되거든. 그렇지. 야, 나와야 되거든 솔직히 이거. 내 파지특. 이 끝나면 아무도 없어.